세 분의 벤츠 도전하는 거를 도전기를 들으면서 그분들보다는 저는 엄청 쉬웠어요. 잘난 척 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저는 스폰서님이 벤츠 타기 전에부터 스폰서님 받고 나면은 제가 벤츠 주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한 2년 반 전부터 침대 맡에 벤츠 사진을 지금까지 붙여놓고 있고요. 일어날 때마다 제가 벤츠를 보고 내 거, 내 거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스폰서님 타고 나면은 그 다음에 저는 탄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1월 달부터 제가 4월 달까지 도전을 해서 점수가 40점이 나와야 되는데 저는 10월 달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유가 나는 당연히 탈 거고 나 혼자 탈 것이냐 아니면 파트너랑 같이 탈 것이냐, 그거가 저는 중요했기 때문에 저는 벤츠 도전할 때 저 혼자 한 건 아니죠. 파트너들이 엄청 많이 하셨어요. 같이 했기 때문에 됐고요. 미리 저는 달성을 했고 이제 최순옥 사장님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제가 마무리를 해야지 또 사장님이 또 마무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엄청 쉽게 벤츠를 도전을 했었고 쉽게, 아니 다단계도 제가 안 해봤어요. 다단계를 저는 해본 사람이 <laughs> 아니고요. 다단계가 뭔지도 모르고 지금도 다단계를 잘 몰라요. 저는 루비셀만 그냥 알고 있고, 근데 주변 사람들이 저의 성격을 보고 제 성향을 알잖아요. 그러면은 벤츠를 탄다고 하면 그것도 다단계에서, 그 험한 다단계에서 저 같은 성격이 벤츠를 탄다고 하면 믿지를 않거든요. 근데 저는 정말 너무 쉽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미안할 정도로 쉽게 벤츠를 막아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벤츠는 제가 스폰서님이 타고 나서 아예 벤츠를 탔다고 생각하고 제가 행동을 한 것 같습니다. 저는 목표를 설정을 하면은 죽자고 해야 되고 먼저 그 목표가 달성이 됐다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희한하게 그게 루비셀에는 이 제 성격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질른 거, 목표한 게 희한하게 됩니다. 그 날짜에 딱 날짜까지 정해놓고 나면은 그게 이렇게 쉽게 이루어졌어요. 루비셀 안에서는. 근데 그게 지금까지 지금 생각을 해보면 쉽지는 않았어요. 근데 제가 다른 거를 일을 해봤을 때하고 비교했을 때는 루비셀은 엄청 쉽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루비셀 하기 전에 한 직업이 미용실을 했습니다. 근데 미용실을 제가 10년 이상을 하고 했었는데 그 중간에 제가 몸이 되게 안 좋아요. 지금도 많이 안 좋지만 그때도 엄청 안 좋았었고 하는 중에도 미용실 하는 이유가 먹고 살려고 그냥 했어요. 하고 싶지 않았지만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그거 아니면 할 게 없으니까 마흔도 넘었고 내가 다른 데 가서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식당 뭐 설거지를 하겠어요? 마트에서 서서 뭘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했었는데 하면서도 몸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은 계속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다른 일을 찾아야 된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고 미용실을 해도 돈은 벌지만 노후 대비가 안 됐어요. 그게 정말 걱정됐었고 우리 애들이 나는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살아도 힘든 일을 많이 겪었고 이 정도면 그래도 살 수 있다, 겪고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지만 우리 애들이 나처럼 사는 거는 엄청 싫었습니다. 근데 미용으로는 내가 우리 애들을 바꿔줄 수 있는 뭐가 없잖아요. 미용으로는 뭘 바꿔요? 그냥 하루 한 끼, 하루 이렇게 보내고 이번 달 카드값 내오고 다음 달 또 돈 벌면 카드값 내고 그냥 그렇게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용실을 접고 제가 3번을 다른 거를 좀 시도를 해봤어요. 이거는 아니니까 어차피 한 번은 바꿔야 된다. 미용은 계속 할 수 없다. 3번을 바꿨는데 해본 결과 어차피 미용하고 똑같습니다. 바꿀 수 있을 만한 직업이 없었고 3번 다 실패를 하고 다시 제가 미용실에 돌아와서 미용을 하고 있을 때 얼굴에 생긴 기미 때문에 우연히 루비셀을 만나게 됐고, 저는 피부에 관심도 없고요. 피부가 원래 안 좋기 때문에. 근데 기미가 생겨서 가릴 수 없을 정도로 생기게 되니까 이게 고민이 너무 많이 돼요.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도 느껴지고 내가 자신감도 없어지고, 그래서 병원도 다녔고 병원에서 되지 않았고 병원에서 하다 보니까 더 진해지고, 그래서 화장으로 가리지 않게 돼서 그냥 믿고 한번 루비셀을 써보자, 아니면은 뭐 환불해준다고 하니까 그렇게 쓴 기회가 이렇게 돼서 제가 루비셀을 하게 됐는데요. 만약에 내가 루비셀을 안 만났다고 하면, 다른 거를 만났다고 하면 이 똑같은 시간을 내가 투자를 했는데 이 자리에 올라올 수 있었을까를 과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그런 일은 없겠죠. 제가 만약에 다 아시는 암웨이나 애터미 이런 데 가서 했다고 하면은 3년 반 만에 네트워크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미용만 했던 사람이, 저는 성격도 엄청 소심합니다. 그리고 사람들 기미까지 있어서 사람들 눈을 피해 다닐 정도로 인맥도 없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 3년 반 만에 미친 듯이 했다고 해서 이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는 일은 루비셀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하기 때문에 그렇고 얼굴에 그냥 뿌리면 올라가죠.
스킨, 로션, 에센스, 영양크림, 아이크림, 수분크림 몰라도 돼요. 그냥 하나하나 뿌리면 되고요. 뭐 민감성도 있고 복합성도 있고 많죠. 피부 타입이 엄청 많죠. 그거 전혀 몰라요, 저는. 근데 그런 거 알 필요 없고, 이뻐지고 싶은 사람 천지고 돈 벌고 싶은 사람 천지고, 그런 사람한테 그냥 반쪽 뿌려주고 궁금하면 초대하고 얼굴 이뻐지게 해서 소개하고 그런 일만 스폰서님 시킨 대로 했더니 이 자리에 와 있고요. 또 제가 한 대로 또 파트너들을 또 후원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하면서도 중간에 힘든 일도 저도 있었겠죠. 저도 사람인데 있었지만 극복할 수 있는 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내가 바뀌어가는 과정을 보면서 내가 힘들었지만 어쨌든 힘들어야지만이 내가 성공할 수 있죠. 그냥 공짜는 없습니다. 그래서 견딜 수 있었고요. 제가 한 어떤 일보다 쉬운 게 루비셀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견딜 수 있었습니다. 저 식당도 해봤고요. 분식점도 해봤고 돈 된다는 거는 다 해봤어요. 근데 어쨌든 그런 일들은 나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직업은 아니에요. 거의 안 해본 거 없이 저도 다 해봤습니다. 돈을 벌어야 되니까. 지금 루비셀 외에도 다른 직업을 갖고 계신 분도 있죠. 지금 부업으로 하신 분들도 있으시죠. 근데 그 직업으로도 바꾸기 힘들기 때문에 지금 여기 앉아 계시는 거 맞죠? 그러면은 정말 잘 찾아오셨어요. 저같이 아무것도 네트워크도 안 해보고 저 화장품도 몰라요. 방판도 안 해본 사람이고 파는 거를 못하는 사람이에요. 뭘 붙이면은 뒤가 구리고요. 또 거짓말을 특히 못합니다. 있는 것만 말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도 하잖아요. 저가 해내면은 다른 사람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처음 모습을 보지 못해서 지금의 모습만 보고 있고 지금만 부러우시잖아요. 저 골드 때 2년 동안 파트너 한 혼자 없이 여기 앞자리에 혼자 앉아 있었고, 그리고 워크샵도 데리고 갈 사람 없어가지고 저희 신랑 데리고 왔던 시절도 있었고요. 팀 미팅 할 때 정말 사진 찍을 때 눈물만 안 흘렸지 진짜 막 속에서 피눈물 흘리고 앉아 있었던 적도 많았는데 그 기간이 되게 길었어요. 골드 기간이, 골드가 아마 8개월 정도 됐었고 에메랄드 될 때까지 한 2년이 걸렸었고 에메랄드에서 다이아몬드가 1년 1개월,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1년 1개월, 그리고 다이아몬드에서 트리플 가는 데가 8개월 걸렸어요.
대박!
그런데 그 제일 원동력이 되는 시간이 제가 골드 때 혼자 앉아 있었을 때 있죠. 그런 것들이 저한테 노하우가 많이 됐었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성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스폰서님이 하란 대로 그냥 뿌리고 다녔고 뭐가 뭔지 모릅니다. 그냥 가서 뿌리라고 하면 뿌리고 3번 뿌려야 된다고 하면 뿌리고 저희 가서 또 저 사람한테 소개받으라고 하면은 가서 그냥 해요.
근데 내가 하면서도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laughs> 언제 내가 이 단계를 넘어가야 되는지 그걸 몰랐어요. 근데 내가 성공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미친 듯이 그냥 생각 없이 이 사람 뿌리고 이 사람이 소개한다고 하면은 길도 모르기 때문에 먼지 가까운지도 몰라요. 소개만 해준다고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 길로 막 수원에서 광주까지 가고 광주에서 서산도 가고 막 그냥 정말 정신없이 하다 보니까 내가 목표한 곳에 서 있고 또 목표를 또 세우게 되다 보면은 그 목표가 달성이 계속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이 바뀐 게 저로 인해서 저 주변에 우리 애들이나 남편도 많이 바뀌었고요. 시댁 식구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나만 바뀌게 되면은 나만 내가 옛날에 그 골드나 에메랄드 모습으로 계속 있었다고 한다면 제가 파트너도 아직도 없었을 거고 트리플도 못 갔을 겁니다. 근데 그 모습하고 지금의 모습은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어떤 환경이든 간에 그 환경 때문에 못하는 게 아니고 내가 변하기만 한다고 하면 제가 그 주위의 환경을 바꿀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루비셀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정말 보면은요, 저의 한 2년 모습이에요. 2년. 제가 벙어리였었잖아요. 2년 동안. 그 모습으로 앉아있기 때문에 다 하실 수 있어요. 왜 우리한테는 훌륭한 도구가 있습니다. 루비셀. 거기다가 회장님 마인드 대박이죠. 저희 회사가 엄청나게 크고 있는데요. 저희 사업자들이 못 따라가고 있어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두 손에 다 쥐고 있어요. 우리 회사 루비스 제품. 완벽한 회사하고 완벽한 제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자신감 있게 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훌륭한 회사, 이렇게 훌륭한 제품을 갖고 있는데도 못한다고 하면은 저희가 어디를 가서 하겠습니까? 저 같은 성격도 바뀐 이유가 그거예요. 이렇게 멋진 회사, 뿌리기만 하면 반 올라가는 그런 제품이 어디 있습니까? 손도 안 댔는데. 근데 자신감이 없을 수가 없죠. 그래서 자신감만 갖고 확신을 갖고 밀어붙이면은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1000대니까 엄청 많이 남았죠, 벤츠? 여기 계신 분들 다 벤츠를 도전해서 다 타가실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